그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약간 마후라 대용의 느낌이 납니다. 추울 때.
머플러.
마후라.
알든 사러 팔러 갔을 때 많이 눈여겨보길래 한번 컨텐츠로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parlor가 아니고 저기 바버샵입니다. 우리 parlor 갔다가 바버샵 갔었잖아. 거기서 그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 니트가 있어가지고 열심히 구경을 했죠.
트렌드라기보다는 우리도 기본 아이템으로 좀 자리 잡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기본적인 아이템을 좋아한다라고 느꼈던 게, 이런 스웨터도 크루 넥이라고 하잖아. 범용성이 높고 이러다 보니까 요거를 엄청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데, 이 니트는 일단은 컬러별로 모으는 재미도 있고 스타일링에서 컬러로 킥을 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서 나도 이렇게 좀 많이 모았거든.
대부분 사람들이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를 많이 언급하고 사기도 하던데 너는 보니까 이에스케이가 엄청 많더라.
그러니까 색깔을 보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브랜드를 보고 사는 게 아니고 어차피 둘 다 스코틀랜드 브랜드고 퀄리티적인 면에서는 둘 다 이제 검증이 됐다 보니까 뭐 패턴도 둘 다 편하더라고, 입어보니까. 그래서 둘 중에 색깔이 예쁜 거를 골라서 산 거지. 여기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나는 여기 이제 그 냅, 냅사가 이제 막 보카시라고 해야 되나? 이런 다양한 잡사들이 섞여 있는 요게 예뻐서 샀었고, 나머지는 이에스케이가 많습니다.
또 고려 요소가 뭐가 있어? 아니면 그냥 무조건 색깔 일단?
어, 일단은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만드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뭐 울 같은 경우에 퀄리티가 기본적으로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색깔을 보고 사는데, 색깔에서도 어, 적당히 미색, 그러니까 파스텔 톤의 톤을 띄면서 착장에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면 좋겠다 하는 제품들만 골라서 사고 있습니다.
뭔가 나는 근래는 잘 안 입게 된 것 같긴 한데 너는 최근에도 되게 잘 입고 있, 있었나?
최근이고 뭐고 할 거 없이 너무 그냥 기본 클래식 같은 아이템이어가지고 하나 둘씩 모으면 평생 입을 것 같은 느낌에 사고 있습니다.
그것도 되게 기본적으로 입는 거지. 뭐 요즘처럼 사이즈를 좀 크게 가서 막 떨어지게 입는다거나 그러진 않고.
어우, 아 그리고 내가 최근에 좀 깨달은 게 있는데 <laughs> 우리 브랜드의 그 차별점이라고 생각되는 거를 느낀 적이 있는데, 우리 브랜드처럼 어깨선을 딱 지키는 브랜드가 요즘에 거의 없더라고.
이제는 정 사이즈가 특이한.
어, 그래서 우리가 뒤처지는 건가? 잠깐 생각했다가 아, 이게 우리 브랜드의 특징이 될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사실 이게 어깨선이 맞아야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입었을 때 어색하지 않잖아. 사실 이 드랍 숄더라는 거는 나중에 또 트렌드가 멀어져 버리면은 입을 수 없는 느낌도 있, 있는 것 같아서 나는 이런 스탠다드한 핏의 제품들이 좋아요.
이게 정확한 명칭이 스웨터라고 말하는 게 맞는 거지 이게?
국내에서는 니트라는 말이 이런 울 knitted wear를 통칭하는 말이잖아. 근데 사실 니트라는 말이 영어에서는 어색한 말이거든. 다이마루라고 불리는 티셔츠도 니트 제품이고 knitting이 된 제품들을 다 통칭해서 니트라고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분화해서 부르는 게 좋기는 하거든. 영국에서는 사실 이런 상의류들을 다 점퍼라고 하더라고. 그 터틀넥 니트인데도 점퍼라고 써놨더라.
스웨터가 좀 미국식 표현이라고.
이거의 이제 제품 명칭은 쉐기독 스웨터, 셔틀랜드 스웨터 뭐 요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니트는 좀 한국식 표현에 가까운.
맞아 맞아. 쉐기독이라는 거는 그 제이프레스에서 시작을 한 거거든. 에이, 또 역사 얘기 오랜만에 한번 해야겠는데?
오랜만?
아니, 그동안 안 했잖아 우리. 이게 사실 이 옷들이 셰틀랜드 스웨터라고 부르는 게 스코틀랜드 북부 지방에서 노르웨이로 가는 그 중간 교역지에서 경유할 수 있는 섬의 역할이 될 법도 한데 그렇게 발달하지 못한 게 되게 척박해요. 그러니까 바위로 된 섬이에요. 어, 우리 그 독도같이 이렇게 바위로 돼 있는 되게 척박한 그런 섬이어가지고 그런 상업적으로는 발달을 많이 못하고 그 혹독한 기후를 이겨내기 위해서 그 양모의 상태가 어떠냐면은 고우면서도 막 그렇게 굵지 않은 거야. 우리 왜 그 구스다운 같은 거 보면은 그 얇은 솜털이 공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방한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양모도 그런 느낌으로 되게 좋은 퀄리티의 양모가 된 거지. 그래서 셰틀랜드 울이라는 게 유명해진 거야.
나는 저런 쉐기독 니트의 첫인상이 좀 특이했던 게 뭐 울 스웨터 같은 거에 고급 버전이라 생각하면 맨들맨들한 뭐 캐시미어나 그런 걸 생각했는데 이제 반대로 되게 거친데 어 어쨌든 가격은 저렴하지 않으니까 고급 의류라 해야 되나? 그렇게 분류가 됐는지도 좀 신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사실은 요게 미국에서 이렇게 쉐기독 니트가 그 널리 알려지게 됐는데 옛날에 미국의 그 워너비는 어디입니까?
영국?
영국이죠. 그러니까 영국 상류층들의 문화를 받아들여서 처음에 그 옥스포드 버튼다운 셔츠도 영국에서 가게 된 거고 쉐기독 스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상류층들이 스코틀랜드로 가가지고 그런 사냥 같은 거를 레저 문화로 영위를 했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그런 레저 스포츠를 즐길 때 어떤 옷을 입었느냐 그런 걸 보면은 트위드 소재를 사용한다던가 아니면은 양모를 사용한다던가 wax cloth, 바버 같은 그런 옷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런 거랑 뭐 코듀로이 등등 그게 미국으로 많이 전파가 된 거죠. 그런 옷들 중에 이 셰틀랜드 스웨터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겉으로 봤을 땐 거친데 입으면은 좀 그런 게 덜한가? 아니면 입었을 때도 그대로?
입었을 때도 똑같고 사실은 지금 내가 입은 것처럼 레이어드 하는 게 제일 좋고 안에 셔츠를 입고 싶지 않으면은 뭐 티셔츠에 위에 이렇게 입는다든지 하는 게 제일 좋긴 하죠. 가벼우면서 보온성이 좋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겨울철에 이너로 입기에 되게 좋아.
관련된 컨텐츠에 항상 달리는 게 이제 보풀을 어떻게 하냐.
아...
이거를 살리는 게 맞다랑 그래도 너무 보기에 안 좋다 이렇게 좀 갈리더라고.
아, 이 보풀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 셰틀랜드 스웨터가 처음부터 쉐기독이었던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까 미국에서 영국의 문화를 가져갔다라고 했잖아. 처음에 미국에서 이 셰틀랜드 스웨터를 가져갔던 거는 브룩스 브라더스예요. 그러니까 브룩스 브라더스에서 천구백사 년에 이 셰틀랜드 스웨터를 출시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 원래 양모 스웨터는 옷이 일정하지 않단 말이야. 수작업이 많다 보니까. 그때 이제 많이 개선을 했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제이프레스에서 기존의 클래식 아이템이었던 이 셰틀랜드 스웨터를 브러쉬를 해서 이 보풀을 인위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 보풀을 인위적으로 만드는 이유는 이 촉감도 좋게 하기 위한 방법도 있지만 또 보온성도 동시에 올라가게 되, 되겠죠. 그런 이유로 차별점을 주기 위해서 brushed를 해서 쉐기독 니트가 제이프레스에서 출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현대는 거의 이런 그냥 빤빤한 짜임의 셰틀랜드 스웨터는 잘 보기 힘들고 brushed 된 보풀이 많이 일어난 것처럼 보이는 이런 느낌의 제품들이 훨씬 더 많죠.
결과적으로 너는 딱히 보풀 관리는 안 한다.
너도 안 하잖아. <laughs> 니 옷 보니까 장난 아닌데.
그 이제 한 번씩 세탁소 맡기면 이제 잘 <laughs> 사장님께서 한 번씩 싹 제거해 주시는 게.
아 진짜, 아 그 보풀 제거기로.
<laughs>
사실 그 보풀 제거기가 원사를 날리는 거잖아. <laughs> 그래서 사실 그런 막 깔끔하게 입는 니트가 아니면은 이런 특히나 쉐기독 스웨터 같은 경우에는 그 보풀이 살아나는 게 더 맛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나는 저 스웨터 위에 입는 게 좀 불편한 게 있어서 재킷이나 이런 거 안에 입기는 좀 나는 불편하더라고.
사실 재킷 안에 요거 입는 게 쉽진 않아. 왜냐하면 자켓의 팔통이 다 정해져 있거든. 근데 이게 보면은 아무리 가볍다라고 해도 그 셔츠 위에 레이어드 하면은 어느 정도 부피감이 생기기 마련이거든. 그래서 나는 이것까지 고려해서 재킷을 구매하는 거를 항상 손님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아우터를 먼저 좀 여유 있는 느낌으로 가시는 게 좋긴 합니다. 이걸 이너로, 이너로 입을 때는. 근데 이걸 이너로 입지 않는다면은 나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저를 입고 이렇게 어깨 매는 스타일이 있잖아. 그렇게도 많이 합니다. 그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약간 마후라 대용의 느낌이 납니다. 추울 때.
머플러.
마후라. 나는 그리고 그 이게 워낙 클래식 아이템이다 보니까 미국의 유명한 인사들이 이 옷을 다 입었단 말이야. 그런 짤들이 엄청 많아. 그래서 그런 짤들을 보면서 약간 스타일링의 영감을 얻기도 합니다. 거진 보면은 이걸 단품으로 좀 후리하게 입은 느낌들이 되게 많아요.
브랜드 입장에서는 이 아이템을 생산하는 게 어때? 어쨌든 반츠는 한 번도 생산한 적이 없잖아.
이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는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 이에스케이 밸리라는 브랜드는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엄청 오래된 브랜드잖아. 그들의 노하우를 사실은 따라가기는 쉽지는 않아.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쉐기독 스웨터를 만든다고 하면은 뭐 별주로 오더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소재의 울을 쓸 것 같기는 해요.
내가 봤을 때 스웨셔츠 때문에 좀 포지션이 애매해진 것 같거든. 뭐 보여지는 것보다 시즌 입는 시즌이 비슷해서.
관리도 좀 한몫하는 것 같아서
아, 그렇지.
좀 손이 덜 가는 게 솔직히 있어 나.
맞아. 맞아. 이게 세탁기에 그냥 돌릴 수는 없잖아. 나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러를 많이 애용을 하는 편인데 스타일러가 없는 집이 훨씬 더 많단 말이야. 확실히 세탁이나 이런 관리 면에서 조금 불리한 면이 있기도 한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거는 스타일에 따라서 되게 다른 것 같아. 너는 훨씬 더 캐주얼하게 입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런 쪽의 스타일링을 매칭하기가 쉽지 않지. 다이마루가 훨씬 더 만만하죠. 근데 우리 이 네이비 블레이저를 요즘에 많이 사주시는데 이 네이비 블레이저를 즐길 수 있는 분이라면은 얘네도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아니, 내가 이때까지 질문을 했던 게 전부 다 아, 원래 그렇다 아니면 <laughs> 이해한다.
야씨, 바버는 뭐 다른 줄 알아?
이게 뭐 어쩔 수가 없네 진짜 이게.
영국 사람들 세탁을 안 하나 봐.
아, 그리고 이제 크루넥 형태 말고 다양한 것도 있잖아. 아까 예시를 들어줬던 어 그것도 있고 후드 스웨터 같은 것도 요즘 나오고 하더라고.
터틀넥.
너는 그냥 거의 크루넥만 입는 편이야?
사실 이게 진짜 제일 편하고, 그러니까 단품으로 입기 제일 좋은 거는 그겁니다. 터틀넥. 터틀넥이 나는 겨울에 진짜 사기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런 브랜드들에서도 그 터틀넥을 만들 때는 쉐기독을 안 할 뿐더러 원사 자체도 좀 다른 걸 쓰시더라고.
아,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 터틀넥은 쉐기독이 아니야? 재질이 좀 다른가?
아, 그러니까 그거는 스타일마다 달라. 옷 종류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쉐기독 니트를 만들 때는 셰틀랜드 울을 쓰고, 터틀넥 같은 거 만들 때는 질롱 울을 쓰기도 하고, 원사를 다 다르게 하는 거지.
꼭 저런 브랜드라 하더라도 무조건 그렇게 쉐- 쉐기독 니트만 만드는 건 아니구나.
아유, 아, 그럼 굶어 죽지.
아, 나 편견이었네. 난 당연히 그래서.
야, 부산 팬츠가 바지만 할 수 있나 저기, 어? 또 어떤 나라에서는 쉐기독을 아예 안 하고 다른 니트만 많이 하기도 하고, 편집샵의 성격에 따라서도 많이 다르기도 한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한번 이렇게 붐이 일면은 이제 우르르 이렇게 다 하자 뭐 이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많이 소개가 된 것 같긴 합니다.
반츠에서는 혹시 스웨터 같은 거를 출시는 안 하시는 건가요?
코로나 이후로 원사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최근에도 사실은 중국 생산으로 단가를 낸 적이 있는데 어우, 가격이 <laughs> 계속 문은 두드리고 있습니다. 제일 빠르게 기획이 돼서 만들 제품은 아무래도 터틀넥 니트인 것 같아요. 터틀넥 니트는 진짜 사기라니까. 단품으로 입고 머플러도 솔직히 필요 없고, 그거 입고 위에 자켓을 입거나 바로 패딩 같은 거를 매칭한다거나 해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그 스타일링도 있잖아. 터틀넥 안에 셔츠 깃 이렇게 딱 나오게 해서 하는 거. 사실 그거는 목이 긴 사람만 할 수 있긴 한데 저는 좀 잘 못하거든요. <laughs> 그런 스타일링도 좀 쿨하죠. 그 적정한 넥 높이를 맞추는 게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맞춰보지 않을까. 그러니까 목이 긴 사람은 또 좀 덜 접으면 되잖아. 오늘 얘기한 내용은 그 빛과장님 블로그를 많이 참고를 했는데, 이거 되게 하나 있으면 모으게 되는 그런 약간 마성의 제품이기 때문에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사셔도 돼요. <laughs> 제가 파는 게 아니라서.